네, 오늘 본문은 재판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증언과 판결을 공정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이제 증인으로서 증언할 때 공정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육 절에서 구 절은 재판장으로서 이 판결할 때 공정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사, 오 절에서 원수에 대한 것이 나오는데 앞뒤에 공정에 대한 말씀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공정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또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보면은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고 악인과 연합해서 위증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풍설은 이제 말 그대로 풀어보면은 이제, 음, 바람이 하는 말입니다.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어, 어디서 오는지 모르는 그런 막연한 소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대부분이 이제 사실이 확인이 안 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풍설을 어, 말씀할 때 거짓된 풍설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루머라고도 하고 어, 또 모함, 음모 이렇게 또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말들은 바람을 타고 흩어지는 것처럼 굉장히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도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거짓된 가십거리는 훨씬 더 빠르게 전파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러한 풍설을 퍼뜨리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우리가 여기서 어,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이제 악인과 연합해서 위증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면서 이 풍설을 퍼뜨리는 것, 그러니까 확인되지 않은 소문을 퍼뜨리는 것과 위증하는 것을 동일 선상에 놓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위증은 어, 불법적인 행위로 굉장히 재판에서도 위증을 했을 경우 무겁게 처벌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소문을 퍼뜨리는 것은 그렇게까지 이제 무거운 어떤 죄로 여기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헛된 소문, 어, 확인되지 않는 그런 루머나 가십거리들을 옮기는 것, 이것도 어, 재판장에서 위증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음, 무게로 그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재판장에서 증언하는 어떤 그런 심정으로 어, 모든 말을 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어, 누군가에 대한 어떤 소문을 들었을 때 우리가 보통 재판장에서 증인 선서를 하잖아요. 내가 진실만을 말할 것은 선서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함부로 이제 그런 말들을 옮기지 않도록 우리가 많이 애를 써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단순히 사람에게만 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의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말이다라는 것들을 기억해서 확인되지 않는 소문들, 어, 그런 루머들, 누군가를 음해하는 그런 말들, 특히 안 좋은 그런 어떤 소문들은 옮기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어, 이 엄숙한 증인 선서를 한 것과 같은 그런 자세를 가지면은 거짓된 풍설들을 퍼뜨리는 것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태도를 가지라는 것이 바로 이제 오늘 본문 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음, 다수를 따라서 악을 행하거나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우리 장로교회는 어, 민주주의 정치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어, 다수결을 원칙으로 해서 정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민주주의가 곧 기독교는 아니, 아닙니다. 교회가 민주적인 방식을 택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그렇게 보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는 한 사람의 독단, 독선, 충동들을 방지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다수가 어, 어, 항상 음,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그런 생각과 판단을 음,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도 보면은 민주주의가 굉장히 성행했던 그리스에서 어, 소크라테스가 사형 판결을 받게 된 것도 민주주의에 의해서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생겨난 말이 중우 정치라는 말인데요. 중우 정치는 어리, 무리중자하고 어리석을 우자를 써서 어리석은, 어리석은 무리들, 이게 어떤 이성에 의하지 않고 충동에 의해서 굉장히 막 그 흥분된 그런 대중들에 의해서 어, 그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정치를 중우 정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항상 옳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무리가 다수가 하나님의 뜻을 떠난 생각과 판단을 하게 되면은 결국 민주주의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그래도 이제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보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따르지만 민주주의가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이 다수의 그런 허점에 속지 않아서 이 다수가 범하게 되는 그런 악한 그런 행동들, 악한 판단들을 함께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음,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수가 힘으로 작용해서 진실과 공정함을 무너뜨리는 이것이 곧 악을 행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다수라는 어떤 다른 사람 다 그렇게 똑같이 하는데 라는 음, 그런 논리 뒤에 숨어서 자신의 판단들, 자신의 행동들을 합리화시키려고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항상 깨어서 오직 우리는 진리의 길을 가야 됩니다. 다수의 길을 가면 안 됩니다. 진리 안에서 모든 사람에게 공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특별히, 특별히 제사, 재판과 송사를 하는 데 있어서 다수를 따르다가 악을 행하거나 부당한 증언을 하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어, 다수가 공정하지 못한 그런 악을 행하면은 우리는 그것을 거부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라, 삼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뭐 육 절에서도 비슷하게 육 절은 이제 재판장에게 하는 말씀인데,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판하는 데 있어서는 어, 가난한 자들, 이런 사람들을 편들지 말라, 그런 사람을 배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우리가 증언을 할 때나 판결을 할 때는 오직 공정의 가치만을 따라야 합니다. 어, 불쌍하다고 해서 어, 그 사람들을 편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원리가 레위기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서 보면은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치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호하지 말며 공의로운 사람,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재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약한 사람을 배려하고 돌아보는 것, 이런 것이 참 중요한데 그것이 정의와 공정을 희생시키면서까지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도 보면은 이 사랑에 대해서 정의를 하면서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이런 표현이 있죠. 어, 우리가 약한 자를 배려한다고 해서, 그들을 사랑한다고 해서 정의와 공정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뭐 한 사회가 얼마나 공정한가를 우리가 판단할 때는 그 나라의 재판을 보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데요. 힘이 있다고 편들어주고 가난하다고 또 두둔해주고, 두둔해주고 뭐 이러면은 재판은 결국 어긋나게 돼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정이 어, 굉장히 많이 이제 작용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어느 나라, 어느 나라도보다 이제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하죠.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구부러지지 않고 정보다는 정의와 진실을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공정이 우리의 동정심 때문에 굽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이어지는 말씀이 이제 원수에 대한 말씀인데, 어, 뭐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도 돌리라고 말씀하고, 네가 미워하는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뭐 엎드러지면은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서 그 짐을 이제 부릴 수 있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공정의 차원에서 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 원수들, 우리와 좀 안 좋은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어, 안 좋은 일들을 당하게 되면은 굉장히 고소해하고, 야, 잘 됐다, 내가 너 진짜 그럴 줄 알았다 막 이러면서 어, 마땅히 사람으로서 해야 되는 그런 어떤 도움들, 지나가다가 어려운 일을 당했으면 도와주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런 것조차도 하지 않고 그냥 쌤통이다 하고 막 지나가 버리고 모르는 체하고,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이렇게 작용을 하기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죠. 원수와 함께 이렇게 대하는 그런 생활적인 측면에서도 모든 사람을 대하는 것처럼 공정하게 그 사람에게도 마땅히 사람으로서 해야 될 도리를 하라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뭐 비슷한 그런 의미의 말씀들이 잠언에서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잠언 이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보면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같고 소다 위에 초를 부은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식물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원수에 대해서, 원수에 대해서, 어, 마땅히 해야 될 도리를 하라라고 여기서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 이 공정의 원리가 재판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활할 때, 사람들과 생활할 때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서 잘 도와주고 먼 사람이라서 막 좀 모른 체하고 지나가고 이러지 말라라는 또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또 육 절부터 재판장에게 해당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여기서도 마-, 마찬가지로 공정, 공정한 재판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공정한 재판을 훼손하는 하는 가장 큰 원인이 이제 뇌물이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뇌물을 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우리 사회에도 이런 뇌물의 문제 때문에 이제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있죠. 어, 이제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나라 사법부, 뭐 검찰은 물론이고 법원까지도 개혁의 대상으로 거론이 됩니다. 저도 뭐 많이는 아닙니다만은 나름 이제 법을 공부해가지고 이 검사와 판사가 얼마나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지 대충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관예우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근데 정확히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를 겁니다. 전관예우는 어, 말 그대로 이제 전직 판사, 전직 검사를 예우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전직 판사나 전직 검사, 그것도 이제 뭐 일반 평검사 이런 거는 안 되고 부장검사나 뭐 차장검사, 검사는 부장 위에 차장입니다. 보통 우리가 직장에서는 차장 위에 부장인데 검사는 부장 위에 차장입니다. 차장이 훨씬 높습니다. 어쨌든 어 그런 직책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은퇴해서 변호사가 되면은요, 어 그 변호사가 어떤 사건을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검사와 판사들이 기소를 하지 않고 판결을 왜곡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이 돈을 싸들고 가가지고 전관이었던 변호사를 찾아서 어, 그 자기네 그 재판을 맡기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뭐 재판, 판사나 검사가 직접 돈을 받지는 않지만은 그 이제 전관들이 전에 했던 그 사람들이 돈을 이제 받아가지고 수억 원씩 돈을 수임료로 받고 그렇게 이제 해서 어 어떤 범죄라도 다 이제 검사는 기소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 그렇게 이제 전관이 가져온 것들은 가지고 전관이 가지고 온 그런 사건들은 뭐 증거가 불충분하다, 뭐 명확하지 않다, 뭐 이러면서 기소를 하지 않아 버리고요. 기소를 하더라도 수사를 정확하게 하지 않아 버리죠. 증거를 왜곡시키고 하면서 판결이 어긋나게 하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판사는 똑같은 증거를 가지고 와도 이것은 뭐 합당하다, 이것은 합당하지 않다, 이거를 똑같은 증거 가지고도 판사는 그렇게 또 어, 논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어, 이제 재판을 어, 굉장히 왜곡시켜 버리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잘리지도 않습니다. 뭐 그런 거 잘못한다고 해서 잘리지 않습니다. 한직으로 내몰리는 경우는 있어도 잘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직으로 내몰렸다가 정권이 바뀌면 또 마음에 맞는 정치인이 나오면은 또 이제 등용되고 막 그러는 거죠. 어, 뭐 정치하는 사람은 선거에 의해서 바꾸기라도 하는데, 어, 판사와 검사는 바꾸지도 않죠. 공무원이니까 바뀌지도 않죠. 그냥 버티고만 있으면은 정권이 바뀌면 또 힘을 발휘할 수 있고 그 힘을 바탕으로 또 이제 정계로도 이제 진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뭐 성범죄에 대한 처벌이 약하다라고 이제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뭐 그 이유가 여러분, 성범죄자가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이 성범죄자가 많았겠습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성범죄자가 많았겠습니까? 돈 많은 사람이 훨씬 많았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전관 사가지고 어, 재판을 하면은 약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 이제 판사는 그동안 쌓아온 논리가 있잖아요. 이것을 이제, 어, 그 전에 이제 재판했던 그런 관, 관례를 따라서 또 재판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성범죄자들을 계속해서 이제 봐주고 봐주고 하는 어떤 그런 판결들, 논리들이 이제 재판 과정에서 쌓이다 보니까 뭐 술 먹었다고 해서 또는 뭐 약간 정신 뭐 치료를 받았다고 해서 다 이제 풀어주게 되는 거죠. 약하게 판결을 하게 되는 거죠. 조그만한 이유만 있어도. 그렇기 때문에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외국에서는 이제 기독교 문화를 바탕으로 성범죄자들을 좀 굉장히 약한 어떤 그런 죄로 처음부터 다뤘기 때문에 무겁게 처벌하는 거고, 우리나라는 이제 그렇지 못했던 것이죠. 이처럼 여러분 이 백, 돈과 백이 정말 재판을 굉장히 어그러지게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재판하는 그런 자리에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 말이 참 우리에게 얼마나 통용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혹시라도 그래도 이제 뭐 여러분들의 자녀를 이제 뭐 재판하는 경우에 있어서 또는 재판한다고 표현한 건 좀 그런데 어쨌든 누군가를 판단하는 그런 자리에 있을 때 함부로 정에 휘둘리지 말고 또, 어, 뭔가 내가 그동안 친했던 것, 그동안 많이 뭔가 얻어 먹었던 것, 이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고 정말 공정하게, 공정을 기, 어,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잘 판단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문화들이 우리 안에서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가 또 뭐 일반 국민이긴 하지만은 뭐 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또, 어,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구 절에서 판사에게, 재판장에게 나그네를 억압, 압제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또 나그네라고 해서 그가, 음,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권리들을 함부로 무시하지 말라, 뭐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이방인이라고 해서 불리한 판결 내리지 말라고 공정을 강조한 그런 말씀이죠. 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뭐 증언을 할 때나 또 판결을 할 때 또는 뭐 악한 사람을 대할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어, 정의와 진실 안에서 공정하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원수에 대해서, 원수에 대해서 마땅히 사람이 해야 될 도리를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풍설을 퍼뜨리는 것, 소문을 퍼뜨리는 것도 위증하는 것과 똑같은 선에서 보고 계시다라는 것, 우리가 이것들을 명심해서 항상 모든 일들에 대해서 정의롭게 공정하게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